설립하게 된 그 핵심 목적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그 IoT나
서울에서는 이런 새로운 기술을 또 기업들 새로운 기술의 경험 이런 다양한 것들을 듣고
채널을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transactional VOD나 subscriptional VOD를 해서 transactional VOD입니다. 네.
다른 광역자치단체나 이런 데 비해서 경쟁력이 썩 뛰어나다고 이야기할 수 없는 상황인데, 그래서 그 산업단지별로 상시적인 학습과 혁신이 일어날 수 있는 기반을 내년부터 만들었습니까? 모이다 보면 전혀 별개의 사업 부분을 운영한다고 생각하시 잘 한번 들어보시고 혹시 이 중에 창업을 하셔가지고 사업을 하려고.
지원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원 신청은 그 IoT 아카데미 홈 주말에 4번 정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신청이 거의 조기 완료되니까 사이트를 통해서 혹시 관심